오늘 플레이할 게임, 오랜만에 돌아온 포켓몬 퀘스트입니다. 이번에는 전설 세 마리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까 하는데요. 너무 오랜만이야. 어, 되게 긴장돼. 포켓몬들은 뮤, 뮤츠, 썬더거든요. 여러분, 제가 뮤만 나오는 레시피를 알거든요. 바로바로 작은 버섯 한 개, 블리 열매 한 개, 그 다음에 무지개 머티리얼 두 개랑 신비한 조개 껍질 한 개거든요. 그걸로 제가 뮤를 얻게 되었습니다. 뮤츠 레시피는 네 개의 무지개 머티리얼과 하나의 그 신비한 조개 껍질이거든요. 일단 포켓몬들이 이렇게 바로 전기쇼크! 바로 끼네띠뚜 바로 보여주고 트라이어택! 오케이. 역시 전설이야. 바로 번. 아, 끼네띠뚜 독 포켓몬은 이게 약하지. 아이고, 또 뮤 놓쳤네. 바로 번개로 바로 폭두. 아, 바로 사이코. 아, 사이코 커트 쓰려고 했. 아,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다 까먹어네. 다 까먹어서. 아, 얘 자복 쓰는 것 같은데? 야야야야, 대폭발! 아, 뮤츠야. 정신 차려라. 파괴광선. 아, 바로 심한보트. 아, 번개 없구나. 나 심한보트인 줄 알았어. 이건 옛날 기술이어가지고 다 까먹어네. 다 까먹어서. 번개. 아, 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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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뮤 지금 뚜까 막고 있는데. 오케이. 뮤츠, 뮤츠, 빨리 와. 백 미터 칠 점 팔칠 속도 바로 뛰어와 버려. 번개. 아, 파괴. 바로 파괴해버려. 바로 꺼져, 꺼져, 꺼져. 아, 오, 좋아. 바로 보스까지 왔죠? 아, 그 라플레시아는 솔라비, 어, 뭐야. 아, 부사이졌구나. 순간 라플레시아인 줄 알았네. 바로, 바로 번개. 트라이 어택. 바로 try attack. Try attack. 공격에 도전해. 가 그 try attack의 뜻이거든요. 파괴광선. 바로 그냥 파괴해버려. 너 혼자 뭐하냐. 뭐 놀고 있구만 혼자. 번개. 번개 보여주고 바로 사이코 끼네띠뚜. 아, 기축, 아니, 칼춤했네. 번개, 번개, 번개. 바로 밀쳐버려. 오. 머리 바로 사이코 까다. 아, 파괴광선.
방금, 우와야. 깜짝, 오, 사이코 끼네디두 일 퍼센트 남았죠? 오케이. 이렇게 깰 수 있습니다. 아, 황금색인데, 아, 삼만 깰걸. 아, 뮤, 아, 오, 뮤 레벨업 할 뻔했네. 뮤 레벨업 하면 안 되거든요. 아, 나 진짜. 공성이 두 개 나온다고 뭐한테 쓸모 있겠니? 나 또렉인데. 너무 낮으대. 아, 나 진짜. 리사이클 해버린다. 리사이클, 리사이클. 얘는 공격 아니야, 일단 다 지워. 일단 다 바로 다 지워버려. 급소 데미지 팔백 바로 지워버리고. 또 누가 있으려나. 늘리기 스톤 또 얻었거든요. 오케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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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laughs> 저는 뮤츠를 레벨업 해야 되거든요. 딱 한 번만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딱 세 마리만 있는 줄 아시나요? 만약 순서대로 봤다면 여러분들은 아마 제가 파이어가 있단 걸 알고 계실 겁니다. 아는 사람 구독 한 번만. <laughs> 안 누르면 영상 안 한다. 그리고 제가 이제부터 핀볼놀이 안 하기로 했거든요. 자, 끼네띠뚜 끼네디두. 리고님 바로 에이치피 바로 회복해주고. 야, 뮤츠야, 너 벌레 타입, 아니 에스퍼 타입이라고. 너무 약한데. 아, 나 또 실망시키는 거니, 뮤츠야. 바로 사이코 까다. 오케이, 이 정도는 내야지. 아, 뮤츠가 지금 독에 걸렸는데, 아, 죽어버렸고. 오케이. 이때는 파괴광선을 쓰면 안 되거든요. 용성굴, 아, 깜짝이야. 동아, 동아, 고속이동, 고속이동 쓴다.
야, 뛰어, 뛰어, 뛰어! 바로 스라크 데미지, 바로 지진의 데미지 입혀버리고, 뮤트, 뮤츠야, 뮤츠. 바로 양쪽에 바로 맞아버려. 오케이. 두 마리네가 뭐, 어? 뚜레기네, 뚜레기. 그리고 제 엄마가 지금 밖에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엄마가 들어올 때 그 비밀번호 소리가 들릴 수도 있는데, 그냥 그거 못 들은 척 해주고, 아, 누구니? 전설 얼굴? 아, 나 진짜 나 럭키 싫어한다고. 어, 아라리 너? 자폭 쓴단 말이야. 아, 지금까지는 어, 알폭탄 쓰고 있네. 약한 친구들. 아무튼 바로 날 뛰어, 날 뛰어버려. 야, 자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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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폭! 후. 아, 야, 엄마 왔다. 파괴광선! 파광파광, 뮤즈 살려! 아. 바로 뮤즈 살려버리기! 오케이. 바로 그냥 이만 데미지 줘버려. 삼십 몇 렙? 오케이. 리곤이 공격 껴줘야 되겠는데? 아, 근데 공격이 없어요. 몇 번은 해야 되는 거야? 다섯, 가수왓. 지금 바로, 바로 애들 맞게 바로 쌀고 끼네 띠뚜. 야, 리고나, 너 뭐하냐? 왜 이렇게 약하니? 넌 뮤츠보다 체력이 없다. 너 뮤츠 바로 체력 채워버리기. 회복해버리기. 꺼져! 좀 밝아졌네. 그러면 전 이 판만 깨고 영상을 어, 끝낼 건데, 다음 편에도 이, 이거를 기대해 주세요. 이제 팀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여러분들 많이 기대했죠? 이제 팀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은 이제 끝입니다. 끝이에요. 바로 갸라도스 나와버리는 클라투 바로 새끼네 띠뚜로 잉어킹들 박살을 내버리고 <laughs> 와, 와, 투클릭 바로 죽네. 아우야, 바로 에이치피 회복이랑 바로 세고끼네 디두.
이제 드디어 갸라도스의 파괴광선이 왔거든. 뭐야? 아, 나 무시하니. 누구야? 누구? 누구? 아, 난용이네. 난용아, 우리 친구야. 나도 난용이 있어. 나도 난용이 있다고. 우린 친구잖아. 우와, 진짜 긴. 오, 큰일 날 뻔했다. 공주에 휘몰렸네. 오야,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아니었구나. 야, 돌아, 돌아, 돌아. 오, 리고니, 리고니, 리고니. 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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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끝내, 끝내, 끝내. 바로 끝내, 바로 끝내. 오케이, 오케이. 아, 오, 한번 뭐야, 체력 안 깎이냐? 그럼 바로 사이코 키네시스. 오케이, 사이코 키네시스? 아니야? 아니구나. 그, 그 용성군이었구나. 우리 바로 많이 얻어버리고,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뮤츠를 레벨업 하도록 하겠습니다. 뮤츠의 팀도 필요해. 아, 진짜 뮤랑 뮤츠밖에 없어가지고. 뮤 두 마리 할까? <laughs> 뮤 두 마리는 너무 웃긴데. <laughs> 뮤 두 마리는 너무 아깝고, 음, 강챙이 어떨까? 강챙이 팀이 없잖아. 강챙이랑 뮤랑 뮤츠 갈게요. 뮤랑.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안녕.